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최최형제입니다. 자, 오늘은 이상하게도 좀비 두 마리가 저를 공격 안 합니다. 자, 이걸 다 벗어볼게요. 다 벗어서 공격을 안 합니다. 이상하죠? 그리고 난이도는 어려움 맞습니다. 너네들 왜 공격을 안 해? 그리고 제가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공격을 안 해요. 참 이상한 좀비입니다. 참 이상한 좀비네요. 아, 잠깐만. 다 찍어가지고. 아, 그리고 구경 한번 시켜주겠습니다. 저기는 시장인데, 여기는 꽃가게랑, 그리고 고기 파는 데랑 하이마트를 하는 곳이 있고, 여기는 연구실, 그리고 여기는 경찰서, 여기 경찰서, 여기는 학교, 여기는 비상구 2, 저기는 비상구 1, 여기는 제 집입니다. 그리고 더 만들 예정인데, 자, 그리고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아니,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마크를 하다가 공격을 안 하는 좀비를 봐가지고 신기해가지고 그냥 컨텐츠를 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